오늘 아침 경남 곳곳에 짙은 안개가 껴있어 차량 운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낮에는 어제보다 약간 더 덥겠습니다. 백미란 기상캐스터가 자세한 날씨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출근길에는 안개를 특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경남 북서내륙을 중심으로는 시정이 1km 미만으로 좋지 않은데요. 현재 합천의 경우 가시거리가 200m 내외로 아주 답답합니다. 낮 동안에도 안개는 엷게 남아있을 것으로 보여 계속해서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셔야겠네요. 오늘 경남은 대체로 맑겠는데요. 한낮 기온도 창원 27도, 진주 29도로 어제보다 2도 정도 더 높겠습니다. 낮에는 다소 덥게도 느껴지시겠네요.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요. 오늘 서해상에서 동진하고 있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 대기질도 보통 수준으로 바깥 활동하시는데 무리 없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체로 맑은 하늘 모습 보이고요. 한낮에는 함안 29도, 밀양도 역시나 29도로 낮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함양, 거창, 합천을 중심으로는 시정이 좋지 않습니다. 운전 조심하시고요. 낮 최고 기온이 합천 29도, 함양은 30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이번 주 수요일에 비 소식 있고요. 금요일도 기압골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